요즘 소비자들 사이에서 드럼 세탁기보다 기본에 충실한 통돌이 세탁기가 다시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삼성전자의 간판 시리즈인 그랑떼의 통버블 세탁기가 구천 개에 가까운 상품평과 함께 한 달간 사천 명 이상 구매하는 엄청난 판매량을 보여주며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위해 온라인을 샅샅이 뒤져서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십육만 원이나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초대박 할인을 언제까지 할까요? 쿠팡은 할인율이 매일 달라지는 거 아시죠? 지금이 바로 통돌이 세탁기 구매 일 위 제품을 가장 합리적인 가격에 득템할 수 있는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가격이 더 내려가지 않을까 하고 주저하는 사이에 금액이 오르거나 품절될 수 있으니 지금 영상 아래와 더보기의 제품 보기를 클릭해서 먼저 장바구니에 담아두세요. 그럼 가장 궁금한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삼성 그랑떼 통버블 세탁기는 현재 실시간 한정 즉시 할인을 무려 십일만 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쿠폰 할인까지 사만 구천이백이십 원 추가로 더 적용받아 역대가인 사십이만 구천칠백팔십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육십만 원 가까이 하는 삼성 그랑떼 세탁기를 앞자리가 바뀐 단돈 사십만 원대로 득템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남들 모르게 무려 이십칠 퍼센트나 할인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영상 아래와 더보기의 제품 보기를 클릭해서 바로 확인해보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 통버블 세탁기는 어떤 제품일까요? 찌든 때까지도 쉽게 제거할 수 있는 버블 세탁 기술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버블 세탁 기술은 세제와 물을 미세한 거품으로 만들어 강력한 세탁력을 발휘하면서도 옷감 손상은 최소화해줍니다. 또한 십육 킬로그램의 대용량으로 큰 이불은 물론 대량의 빨래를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어 시간을 절약해줍니다. 세탁할 때 한 번에 많은 양을 해결할 수 있으니 세탁 주기가 훨씬 여유로워지실 거예요. 무엇보다 이중 안심 필터로 되어 있어 세탁기 내부까지 깨끗하게 관리하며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으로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소음 감소 설계 기술이 탑재되어 있는 무진동 인버터 모터가 적용되어 전혀 신경 쓰이지 않을 정도로 소음이 적어서 새벽에도 밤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통돌이 세탁기는 디자인을 포기해야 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심플한 플랫 디자인으로 어느 공간에도 자연스럽게 스며들며 블랙 강화 유리와 매끄럽게 연결된 패널로 와이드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부드럽게 열리고 닫히는 소프트 도어 덕분에 사용자 편의성도 높습니다. 이 밖에도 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영상 아래와 더보기의 제품 링크를 클릭하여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성능과 편리함 그리고 디자인까지 모두 챙긴 팔방미인 삼성 세탁기를 지금처럼 역대급으로 할인 중일 때 그냥 지나친다면 솔직히 말해서 이건 무조건 손해죠. 기회가 있을 때 잡는 것이 가장 스마트한 소비입니다. 지금 영상 아래와 더보기의 제품 보기를 클릭하여 아직 할인 중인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앞으로도 누구보다 먼저 스마트한 쇼핑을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최고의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